비밀이 생겼다. 누나와 동생에게 절대 들켜선 안 되는.
깜짝이야.
뭐해?
뭐야, 말도 없이.
씻었냐? 어디가?
그냥 씻었는데? 나는 뭐 씻으면 안 돼?
씻는다고? 주말인데?
뭔 상관이야. 아, 나가. 아, 나가.
언니, 이게 씻었어!
누나. 이게 나, 이게 나.
왼쪽.
근데 스팀 다리미 어딨지? 다리 입어야 되는데.
다리민 다용도실에 있다.
어?
좀 다려서 입어. 거석대기만 구겨진 거.
아니 뭐 알아서 할게.
비밀을 들켰다간 저들의 지독한 참견과 놀림을 받게 되겠지? 하지만 그럴 리는 없다. 난 치밀하니까.
이거 네 거야?
아니, 나 뭐 안 시켰는데?
이게 뭐야? 너 거 아니야 이거?
아닌데?
내가 시켰나? 아닌데?
우리 건가?
아, 내 거야! 씨.
저거 그거 맞지?
어, 맞는 것 같아.
저들은 꿈에도 모를 거다. 나에게 여자친구가 생겼다는 1급 비밀을.
준비되면 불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왜? 응, 쫄병찬이다.
야, 가지마, 가지마.
왜?
옆에 여친인가 봐. 데이트, 데이트.
데이트? 어쩐지 쫄병찬 요즘 좀 수상하다 했어.
여자분 너무 예쁘신데? 아니 도대체 뭐가 부족해서 우리 병찬이를.
최병찬 약점 잡혔나? 너무 귀엽다 이거.
네가 더 귀여워. 이리 와. 하트 할까?
응? 병찬이 저런 것도 할 줄 알아?
사진 찍어줄까 언니가?
어.
오빠.
우리 최병찬 선수 지금 각을 재고 있습니다.
네, 지금쯤이면 이제 들어갈 법도 한데요.
지금인가? 지금인가?
가나요? 지금 거리를 점점 좁혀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시도하고 있습니다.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야 돼요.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가나요?
가나요?
드디어
들어가나요?
아니야.
역시 쫄병찬 선수.
이걸 놓치다니 역시.
진짜 아깝습니다.
바다는 파도에 흔들리고 나무는 바람에 흔들린다는데 나는 왜 너한테 흔들리냐?
오빠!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주문하신 음료 텀블러에 담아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자꾸 흔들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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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이 흔들려. 언제까지?
다녀왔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너무 귀엽다.
네가 더 귀여워.
우연이겠지?
아이쿠, 우리 애기 입에 뭐가 묻었네.
무슨 뜻인지 알지?
지금인가? 아닌가? 역시 난 안 되겠어. 난 모쏠인걸.
아니겠지? 아닐 거야.
둘이 뭐한데 자꾸 밥 먹다 생쇼해.
파도는 바다에 흔들리고 바람은 나무에 흔들리는데.
완전 또라이들 아니야!
나는 왜 너한테 흔들리냐?
아닐 거야. 아니야.
여자친구 선물해줘라. 누님이.
언제까지 핸드폰 카메라만 쓸 거야? 이걸로 여친 예쁘게 찍어줘라. 동생이. 택배 상자는 테이프와 송장을 모두 제거하고 상자는 이렇게 잘 접어서 분리배출해주세요. 환경을 지키는 일상 속 작은 습관 함께 실천해요.